안주가 나왔습니다. 윙, 맥주, 짠. 음, 맛있네요. 짠. 원샷을 하겠습니다. 와, 순싹입니다. 아, 원샷 했습니다. 감자튀김이요. 네, 이 닭이 많은 줄 알았더니 사실 별, 별로 없군요. 그렇지만 닭은 참 맛있습니다. 다 먹었습니다. 빈잔. 새로운 잔이 왔습니다. 이것은 밀러입니다. 와, 밖에는 천둥번개도 치고 있습니다. 밖에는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우와. 어, 맥주는 이만큼 남았는데요. 안주가 남아서 이 안주를 싸가지고 가야 되겠어요. 아, 원샷 했습니다. 와, 배가 너무 부릅니다. 와. 안주를 포장했습니다. 집에 가지고 가서 먹을 거예요. 자, 이제 다 먹고 갑니다. 우와, 비 어떻게 갈까요? 우와.
잠깐만, 바지 옷도.
와, 우와, 이 진짜 이런 경우, 우와, 천둥번개도 치고요. 우와, 와, 장난 아닙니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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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 아닙니다. 와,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 거 처음이네요. 한마디 하시죠.
사랑합니다.
우와, 눈앞에 안 보입니다, 눈앞이. 와, 진짜. 우와, 여기 보세요, 여기. 와. 와, 비가 장난이 아닙니다.
와, 근데,
와, 우와, 여기 보세요. 와, 천둥번개 소리입니다.
와, 우와.
와, 물 보세요, 물. 와, 와, 여기 표현이 안 될 정도로, 와, 여기 물 보세요, 물. 와.